하나님과 네가 하나 되려면 너는 죽고 예수를 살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致死自己，让我里面的基督活过来，那神会与我们同在。
할 수만 있으면 오늘 여러분이 죽으면 예수가 살게 되고 예수가 살게 되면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합니다.
致死自己呢，耶稣会活过来，耶稣活过来呢，神与你们同在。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항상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나와 항상 함께 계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시작하지요.
耶稣来到这个世界呢，向活着的神祷告。
그런 기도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면 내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이 바로 기도하게 되면 성령을 충만하게 우리 예수님이 받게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耶稣住在我们里面，我们祷告的时候呢，就会得到圣灵的充满，
그래서 자기 속에 계신 하나님의 계시를 알려주게 되는 거지요.
就会告诉我们神的启示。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순종함으로 받았다.
我这样顺从神的话语，这样领受了。
그래서 그 말씀 속에는 아버지의 영광이 있을 뿐 아니라
在神的话语里面有神的荣耀，
그 말씀 안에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인격적으로 담겨 있다.
神的话语里面有他的能力和他的人格。
그래서 그 말씀을 바깥으로 내보내는 삶을 가졌더니 그 말씀이 그대로 삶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传扬神的福音，这个时候神的话语在现场如实的成就。
그래서 여러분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바깥으로 어떻게 내가 내보내느냐에 따라서 능력이 나타날 수도 있고 이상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你们里面的神的话语如何传播出去呢？按照这个可能会彰显能力，可能会变得很奇怪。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말씀하셨잖아요.
看今天的本文，
17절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로운 언어를 말하게 된다.
17节，信的人必有神迹随着他们，就是奉我的名赶鬼，说新方言。
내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의 능력 그리스도를 가지고
住在我里面，靠着基督的能力，
밖으로 나타내는 삶을 조건 없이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彰显神的能力，我们应该度过这样的人生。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 삶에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살게 되는 것입니다.
这个时候，神的能力彰显出来，遇见你们的所有的人都能活过来。
그래서 요한복음 5장 19절서부터 24절 말씀에 보면
约翰福音5章19节到24节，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나는 내 안에 있는 아버지가 하시는 그 일을 나는 지금 나타내고자 하는 일이다.
父住在我的里面，我要彰显他的作为。
그러면서 24절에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지요.
24节告诉我们重要的信息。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게 된다면
我实实在在的告诉你们，你们相信我所差遣的，
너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는 것이다.
你们必出死入生。
오늘 죄와 사망의 법에서 오늘 옮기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希望今天你们能够从死亡挪到永生，
막연한 부활주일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지금 묶여있는 죄와 이 사망의 법이 오늘 해방돼야 될 것입니다.
并不是盲目的过复活节。你们被捆绑到最后死亡的律，希望今天得到释放。
그래서 2015년 부활주일날 예배를 통하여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내가 해방받을 뿐 아니라 옮겨진 것이다.
通过2015年的复活节，从死亡最后死亡的律当中，我已经得到释放，我已经挪过来了。
그리고 2016년도 부활주일날은 완전 응답의 바구니들이 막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2016年过复活节的时候，希望你们充充满满的蒙 应允，
아니 멀리 그렇게 갈 것도 없어요. 오늘 시작하면 됩니다.
不用走那么远，今天开始就好了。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25절에 말씀합니다.
约翰福音10章25节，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다.
遵行父的旨意呢，神会见证我。
여러분 안에 항상 함께 계시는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의 능력을 자꾸 바깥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면,
基督常常与你们同在，你们在外面呢彰显他的能力。
바깥으로 나타내는 이렇게 던지는 이런 삶을 여러분이 갖게 되면
你们在外面呢应该发光度过这样的人生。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게 될 뿐 아니라
这个时候你们能够见证耶稣基督成为神的子女，
여러분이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정말 여러분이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你们真的会体验你们已经成为神的儿女。
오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명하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希望你们今天向自己命令，奉拿撒勒人耶稣基督的名起来行走。
그러면 내 아버지가 선택한 자들,
我父所拣选的人，
내 아버지가 예정하고 택한 자들은
我父所预定、所拣选的人，
너희들을 알게 될 것이다.
他们会认出你们。
그래서 여러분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해도
你们往普天下去传福音给万民听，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자들이 듣기 때문에
该听的人他们肯定会听。
오늘 여러분들을 앞서 하나님의 제자로 세운 줄 믿습니다.
所以呢，提前建立你们为神的门徒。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절 6절에 말씀했습니다.
约翰福音14章1节到6节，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어라.
你们信神不应该忧虑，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처소까지 만들어 놓겠다.
我为你们预备永远的住处。
그러니 오직 너는 그리스도만이 인간의 길이 되는 것이요.
只有基督是人生的道路，
그리스도만이 인간의 생명이 되는 것이요.
只有基督是人生的生命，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된다고 말을 해줘라.
只有基督是遇见神的道路。你们要告诉人，
아멘. 이걸 지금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붙잡게 된 것입니다.
在这个时代，你们抓住了这个应许，
그렇다면 오늘 이 세상을 이기고 누리는 그 말씀과 기도는 여러분 삶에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战胜这个世界享受的奥秘呢？通过祷告和话语成 就在 你们身上。
자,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跟旁边的人说，耶稣复活了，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战胜了死亡的权势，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셨습니다.
从罪和死亡的力当中，让我们得到释放。
예수만이 그리스도이십니다.
只有耶稣是基督。
아멘.
阿门。
이걸 진짜 여러분이 믿어야 돼요.
你们真的要相信这个事实，耶稣是，我们 是一切问题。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그리고 우리 노래 한번 불러주면 됩니다.
这个是我们唱歌就好了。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 하나님 만나는 길.
就是基督，是你见神的道路。耶稣，你就是基督，赦免了一切罪孽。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죄를 사했네.
耶稣，你就是基督，黑暗权势已折服。
예수는 그리스도, 흑암 권세 꺾였네.
耶稣，你就是基督，万王之王，我的主，
예수는 그리스도, 왕의 왕이 되신 주 그리스도.
我主基督。
자, 이것을 여러분이 예배를 통해서 체험하는 겁니다.
通过礼拜呢，你们应该体验这个奥秘。
삶의 근본은 하나님을 여러분 신뢰하고 나와 항상 함께 계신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信仰的根本是什么呢？相信神或者他与我同在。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너는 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再来他说2章20节，你已经与我同钉十字架。
네가 산 것이 아니라 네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다.
现在活着的不再是你，乃是基督在你的里面活着。
여러분, 고린도 후서 13장 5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哥林多后书13章5节记载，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사실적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지를 확정해봐라.
你要考验自己，看看是不是有我身上是不是有神的作为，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耶稣基督是否住在你的里面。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는 그리스도가 없다면 너희는 버림바 되어진 자들이다.
如果没有基督，你们是被神撇弃的人。
예.
여러분, 오늘 내 안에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지 한번 확인합시다.
耶稣基督是否住在我的里面呢？
손 들어봐요.
我们应该确认，举手看看，
진짜 많이 없네.
没有几个人有确信。
네. 손 진짜 여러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까?
耶稣基督真的住在我的里面吗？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 맞습니까?
基督是神的能力，对吗？
그리스도는 부활하셔서 지금 성령 그리스도 영으로 항상 함께 계십니까?
基督复活了，通过圣灵现在与你们同在吗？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 밖으로 나타내는 믿음을 선언합시다.
那应该在外面呢彰显基督的能力。
오늘 방어적인 전쟁에서 승리합시다.
防御性的战争当中，希望你们得胜；
공격적인 전쟁에서 승리합시다.
攻击性的战争当中，希望你们得胜。
전쟁은 딱 두 개예요.
战争只有两个，应该好好防御，应该好好攻击，
방어를 잘해야 되고 공격을 잘해야 돼요. 그것밖에 없어요.
只有这两个。
네. 교회 안에서 방어도 못한다.
在教会里面不能防御。
오늘 체험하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希望今天你们能够体验，
자, 그래서 이 세상을 이기고 누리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방어를 잘해야 돼요.
靠着神的话语防御的人呢，能够享受神的话语。
기도를 가지고 공격을 잘해야 돼요.
靠着祷告呢，应该好好攻击。
그래서 이 말씀과 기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거예요.
话语和祷告是密不可分的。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제일 먼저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받아가지고 오셨잖아요.
耶稣来到这个世界的时候呢，已经领受话语之后来的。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영광과 그 능력이 밖으로 나타나는 삶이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通过耶稣的祷告呢，他在外面呢彰显神的能力。
우리 예수님도 너희들도 나와 같이 동일한 나보다 더 큰 일을 행하게 될 것이다.
耶稣说：“你们会做比我更大的事。”
오늘 이 세상을 이기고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希望你们战胜这个世界。奉耶稣，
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내 안에서 성령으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잖아요.
神的圣灵住在我的里面，让我明白，让我想起来，教导我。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능력은 바깥으로 공격하기를 원하시잖아요.
基督的能力住在我的里面，希望我在外面的攻击。
흑암을 산산이 짓밟아 버려라.
你要践踏黑暗的权势，
너를 타락하게 하는 어둠의 세력을 사로잡아 복종시켜라.
让你堕落到黑暗的权势，你要捆绑然后践踏。
이런 게 바로 신앙생활이죠.
这就是信仰生活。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를 통하여 정말 그리스도를 체험했다면
通过礼拜，你们体验了基督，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해야 되는 겁니다.
在旷野应该彰显神的能力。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40년의 광야를 주었잖아요.
所以呢，神在旷野呢赐给我们40年。
예수 믿고 이제 40년 광야로 가는 거예요.
信耶稣之后呢，走40年的旷野。
네. 광야에서 여러분 신명기 8장 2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申命记8章2节讲了重要 的话语。
하나님이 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사람들에게 광야를 허락하셨느냐?
某月节羔羊从埃及出来的人，为什么赐给他们旷野呢？
거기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神赐给我们正确的答案，
바로 너를 낮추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테스트하겠다라는 거예요.
为了让你谦卑，为了测试你，
방어적이고 공격적인 신앙생활을 온전히 하고 있는지를 보겠다는 거예요.
你是否具备了两个信仰生活，是否攻击，是否正确的防御呢？
왜?
为什么呢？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있는 그 엄청난 축복을 여러분에게 주신 것입니다.
能够让你们去天国，已经给你们预备极大的祝福。
그래서 오늘 여러분 광야 가는 여정 속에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는 귀한 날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行走旷野的时候，希望你们每天能够领受神的祝福。
하나님은 틀림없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했어요.
神已经向你们说了，
나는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너의 아버지신데, 이 땅에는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존재하는데,
我是创造主神，我是你的父。这个世界上呢，有黑暗、混沌、空虚，
네, 이것은 끊임없이 네 생명 끝나는 날까지 계속 지속되는 것이요 영원한 것이다.
直到生命的尽头呢，黑暗的权势不断的跟着你。
그래서 네 인생에 아무리 예수님을 잘 믿어도
在你的人生当中，再怎么虔诚的信耶稣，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함께 존재하는 것이다.
黑暗、混沌、空虚呢共存。
이때 네가 교회 생활에서 방어하는 이 전쟁에서 네가 그리스도를 가지고 승리하게 된다면
在教会里面，你采取防御的姿态，靠着基督得胜，
너는 드디어 공격적인 사람이 될 것이다.
你会成为攻击性的人。
미리 이제 불화살을 맞기 전에 미사일을 폭파시킬 것이다.
像你射火箭的时候呢，你能够打碎，
이게 하나님 자녀들에게 찾아온 비밀 중에 비밀이에요.
这就是神的儿女应该得到的祝福。
그렇지 아니하면 창세기 여지없이 3장 5절에 아담과 하와를 무너지지 않았냐.
创世3章5节，亚当和夏娃不是跌倒了吗？
첫사람 아담 하와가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무너졌다.
起初的人亚当和夏娃被黑暗混沌空虚倒塌。
그래서 그 사건에 의하여 모든 인간은 남자의 씨로 잉태됐기 때문에 원죄를 안고 태어난 것이다.
因着这个世界所有的人都是男人的后裔，带着原罪出生。
그 원죄성이 내 안에서 끊임없이 타락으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이 저주의 영이 있기 때문에
通过原罪呢，我里面有堕落的灵，让我们离开神，
반복적으로 우리는 죄를 범하고 타락하게 된다.
所以我们反复的犯罪又堕落，
그래서 모든 조상들까지 조상죄까지 네가 지금 짊어지고 있는 거다.
还背负着祖先的罪。
그걸 운명이라 하고 그걸 팔자라 하고 그걸 사주라 한다.
这个叫命运生辰八字。
그 원죄와 자범죄와 조상죄 이 저주의 쇠사슬에서 빠져나오는 길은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이다.
原罪、自犯罪、祖先的罪，从这些罪当中走出来的道路，唯有基督。
이것에 못 빠져나오면 여지없이 영적인 문제로 말미암아
没有从这里走出来呢，因着原罪，
일평생 살아가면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쟁이 살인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다.
你的父魔鬼呢，他一辈子抓住你，让你成为杀人犯，或者致死别人，或者你自己死掉，或者让别人 疯掉，或者自己疯掉，
그래서 남을 죽이든지 아니면 네가 죽든지 남을 미치게 하든지 아니면 네가 미쳐버리든지, 이게 영적인 문제다.
这就是属灵的问题。
이놈이 예배를 드리면서도 실패하게 만들고
这个魔鬼呢，做礼拜的时候让你失败，
인생 광야 생활에서도 찾아와서 여러분을 무너뜨린다.
在人生旅程中也会让你们跌倒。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跟旁边的人说，
예배 때 말씀 놓치면
在礼拜的时候，放弃神的话语，一周堕落，
한 주간이 타락된다. 네피림이 된다.
会变成黑暗，
이거 명심해야 돼요.
一定要 铭记在心。
그러나 말씀 잡으면
但是抓住话语，
방어하고 공격한다.
能够防御攻击，能够得胜，
승리한다. 이거 차이예요.
就是这个差别。
여지없이 여러분도 모르게 흑암 세력이 모든 사람들을 지금 공격한다니까.
黑暗的势力攻击所有的人，
그래서 말씀이 없으면 여러분, 이 방어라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니에요.
防 御不是别的意思。
지금 누군가 공격해오기 때문에 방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现在有人攻击你，所以要防御。
이 흑암 세력은 24시간 얘는 잠도 안 자.
黑暗势力魔鬼他24小时不会睡觉，
얘는 인격이 없어서 심방을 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해.
他没有人格呢，随时他会探访。
예.
인격이 있으면 심방도 다 표 짜가지고 오늘은 택성인네 집에 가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데,
有人格的人呢，今天我要去金子胜的家，
이놈은 아무 데나 가, 아무 데나 막.
但是呢，魔鬼没有人格，到处走。
예. 한 주간 여러분이 말씀을 잡았는지 안 잡았는데 기가 막히게 알아.
一周当中，你们是否抓住神的话语，魔鬼了如指 掌？
왜 그런지 알아?
为什么呢？
붙었으니까.
因为他贴在你们身上，
안에 함께 살고 있으니까.
已经住在你的里面，非常了解你们，对你们了如指掌。
너무 잘 알아요, 이놈은. 여러분을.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믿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希望你们成为相信的人。
말씀을 진짜 믿는 자가 안 되면 여지없이 여러분은 공격을 당해요.
没有相信神的话，你们肯定会被魔鬼攻击。
예. 선택권은, 공격의 선택권은 마귀에게 있는 거예요.
魔鬼掌握了攻击的权利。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아담과 하와를 첫 번째 지어놓고 안식일 날 마귀가 공격해 들어온다.
神造了亚当和夏娃，告诉他们魔鬼会攻击你。
첫 번째 메시지가 그거예요.
第一个信息就是这个，
절대 선악과 따먹지 마라.
绝对不要吃善恶果。
근데 여지없이 그거를 방어하지 못했더니
没有防御魔鬼的势力，
여지없이 공격해 들어와서 타락된 거예요.
然后就被魔鬼攻击，然后堕落了。
여러분, 오늘 결론 났지요?
今天你们下决断了是吗？
이것을 알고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영적 싸움하게 된다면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靠着基督的名打属灵征战，你们就会得胜。
그걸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걸 농부요, 그걸 경계하는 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这就是基督的精兵农夫竞赛的人。
디모데후서 4장 2절에도 말씀했습니다.
提摩太后书4章2节告诉我们，
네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
不管你得时不得时，要传讲神的话语。
정말 여러분이 말씀을 정말 붙잡고 방어를 하게 되면
你们抓住神的话语防御，
그 말씀을 여지없이 공격하게 될 것입니다.
靠着这个话语呢，就能攻击魔鬼。
그래서 마태복음 19장 20절 20절에 마가복음 16장 19절 20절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马可福音16章19节到20节说什么呢？
방어하고 공격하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보좌에서 항상 함께 날선검을 가지고 싸워줄 것이다.
防御攻击的人，我在神的宝座上拿着两刃的剑替你征战。
그뿐 아니라 이제는 보좌에서 말씀을 이루는 천군 천사들을 너희들을 향하여 보내줄 것이다.
为了你们，我要差遣神为你们征战的天军天使。
그래서 여러분에게 지금 천사가 지금 여러분을 덮고 있는 겁니다.
所以现在呢，天使在保护你们。
그뿐 아니라 함께 그분은 나와 성전으로 성전 삼으시고 동행하겠다라는 것입니다.
他把我当作圣殿与我同在。
왜 그렇습니까?
为什 么呢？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跟旁边的人说，
당신은 언약 전달자입니다.
你是传递应许的人，
그냥 살지 마세요.
不要盲目的活着，
멍 때리지 마세요.
不要发愣。
언약 전달자로 사세요.
你要成为传递应许的人。
네. 그래서 여러분이 이기고 누려서 받아야 될 진정한 응답이 하나 있습니다.
你们战胜魔鬼应该享受的奥秘只有一 个。
오늘 우리 임태곤 안수 집사님이 기도했잖아요.
今天임태광安所只是做了祷告。
네. 바로 온 교회에 여러분은 식주인의 명령을 받아야 했습니다.
你们要成为全教会的自助人，得到这样的命令。
바로 여러분이 온 교회의 식주인 가이오와 같은 축복들을 여러분이 받아야 돼요.
全教会的自助人该有一样，你们应该得到这样的祝 福。
여러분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축복합니다.
你的灵魂兴盛，凡事会兴盛，希望你们得到健壮的祝福。
왜 여러분이 평신도로서 중직자들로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이런 축복을 받아야 됩니까?
你们是平信徒种植者，成为神的，你为什么要得到这样的祝福呢？
여러분이 있는 지역 지역마다 전도 발판이 되는 시스템을 깔아야 되기 때문에,
在你们所住的地区呢，应该建立地教会，应该
전 세계 전도 제자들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全世界的传道门徒应该兴起来。
여러분은 가이오와 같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어진 것입니다.
你们像该犹一样得到这样的祝福，已经具备了这样的资格。
그래서 지속해야 할 기도 전문성을 가지십시오.
你们应该持续的祷告，应该拥有 这样的专 业性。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내 전문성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될지어다.
在我的专业性当中，愿神的在这里做工。
그리고 방어하고 공격하면 반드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받았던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你们防御攻击的时候，像亚居拉、百基拉一样，会得到这样的祝福。
그래서 한 번의 만남이 여러분 목이라도 내어놓으실 만큼 신뢰성이 시작되기를 축복합니다.
通过一次的相逢，应该有信赖感，让别人摆上生命的程度，应该有这样的信 任感。
사람이 한 번 만나면 목숨도 내놓을 수 있는 힘이 있어야지.
就算见一次呢，能够为你摆上生命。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바로 바울을 한 번 만남으로 그냥 목이라도 내었다는 거예요.
亚居拉、百基拉遇见了一次保罗呢，但是他们摆上生命，
그가 복음이 있어서 내놓는 것이 아니라
并不是因为他有福音摆上生命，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기 때문에 내놨다라는 거예요.
因为在神的计划当中相逢，所以呢摆上生命。
아멘!
阿们。
참 조그마한 말 하면 찌질해가지고 찌질한 생각 같고,
小小的问题啊，就来一个小气的想法。
여보,
亲爱的，
우리가 좀 섭섭하지?
我们是不是有点委屈啊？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섭섭한 일이 있으면 집에까지 가져가지 말고 확 버리고 가.
你们觉得委屈呢？应该在教会把这些都要扔掉，不要带回家。
여러분, 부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
你们的妻子最讨厌什么话呢？
바깥에서 일어났던 일을 가지고 집에까지 와서 제제제제 하는 거.
在外面发生的事情回家还讲。
네. 그래서 부인들이 남편 들어오면 TV 이어폰 갖고 사는 거예요.
所以丈夫一回家呢，妻子就看电视，
또 헛소리 할까 봐.
怕丈夫呢说胡话。
또 부인들이 남자 제일 좋아하는 거 내가 알려줄까요?
妻子最喜欢丈夫什么什么呢？
네. 아무 말 하지 않고 예수는 그리스도.
什么都不说，耶稣是基督。
네. 노래 불러주는 걸 제일 좋아해요.
喜欢丈夫唱歌，
돈을 못 벌어와도.
就算不能挣钱，
왜냐하면 그 노래 부르면 될 줄 알으니까.
因为唱这首歌呢，人生会解开。
예수는 그리스도
就是基督，
하나님 만나는 길.
人生的道路，耶稣你就是基督，赦免了一切罪孽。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죄를 사했네.
耶稣你就是基督，黑暗权势已折服。
예수는 그리스도. 흑암 권세 꺾였네. 흑암 권세 꺾였네. 예수는 그리스도
耶稣你就是基督，万王之王我的主，
왕의 왕이 되신 주 그리스도.
我主基督。
이 그리스도를 계속 여러분 노래를 부르면 여러분이 살아나면서
不断的唱基督的歌，你们自己活过来。
삼중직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基督的三个职分呢，会彰显在你们生活当中。
그때부터 여러분 주위에 붙었던 율법주의 사상이 사라져버리고
你们身上的律法主义呢，就会倒塌；
신비주의와 방임주의가 사라져버리고
神秘主义和放任主义都会倒塌。
어느 날 여러분도 모르는 믿음이 굉장히 멋있게 자라나면서
不知不觉呢，会产生信心。
삶이 예수님 수준으로 와요.
你们的生活呢，生活的质量就会提高。
네. 그러면서 여러분이 유일성 예수는 그리스도 답을 갖게 되는 겁니다.
唯信耶稣是基督，你们会拥有这个答案，
그러면서 바른 믿음이 생겨요.
会产生正确的信心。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심으로
我们的耶稣在十字架上流血而死，
모든 문제가 끝났다.
所有的问题都得到解 决。
그래서 여러분도 모르게 입에서 바른 고백이 딱 나와요.
所以呢，你们会做出正确的告白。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主是基督，是永生神的儿子。
이러면서 방어적인 공격에서 승리하게 되고
你们采取防御的行动呢，就会得胜。
공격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攻击性的战争当中也能得胜。
오늘 광야에 가는 여정 속에 그리스도를 많이 체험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在旷野人生当中，希望你们多多的体验基督的能力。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活着的神，感谢你。
이 세상을 이기고 누리는 말씀과 기도의 비밀을 우리들에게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战胜这个世界，让我们享受祷告和话语的奥秘，向你献上感谢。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신 마귀 앞에서 방어하게 하옵시고,
靠着神的话语，在这世界的王魔鬼面前，让我们防御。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실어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마귀와 한판 전쟁에서 공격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靠着神的话语，靠着基督，让我们与魔鬼搏击，让我们得胜。感谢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现在开始靠着耶稣基督的名，每天让我们得胜。
바른 믿음과 바른 고백 속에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옵소서.
靠着正确的信息，让我们做出正确的告白，让我们得胜。
부활주일을 맞이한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迎接复活节，愿神赐福于主的百姓。
무엇보다도 부활하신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가 나와 항상 함께 계심을 믿는 자 되게 하옵소서.
复活的灵，基督常常与我同在，让我相信这个事实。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奉耶稣基督的名祷告。